연 거야? 닫았구나. 그냥 학교로 갈까?
그럴까? 다 닫은 것 같다.
<laughs>
여기 닫았는디.
그럼
다른 사람들도 왔어.
또 와, 저 사람도.
응.
오, Trinity Garage 우리도 이런 데에다 되는 거네.
오, 그러네. 오,
아니, 그러게, 그냥 나 게임 보러 온 사람 같기도 하겠다.
예쁘다. 그야,
너무 비싼 것 같아.
그렇긴 해.
여기네, 블랜튼. 여기 학교인가 보다, 얘는. 일단 여기로, 여기 열었겠지?
아, 그러게. 아, 우와.
너 University of Texas Austin 써있다.
아,
Texas Toast. 여긴가 보다.
응.
근데 아무것도 없다, 차가.
그니까.
뭐지? 여기가 아니었나 보다.
아,
저기였나 봐. 오잉. 그래, 다행히 차가 없어서 좋네. 그냥 천천히 가고.
그니까.
여기 pharmacy가 너무
어, 너무 현란한데?
너무 화려하지 않냐? 웨이모.
신기하지?
근데 저게 운행을 하는 거야? 아니면 그냥 촬영하는 거야? 운행하는 거야?
오늘 하고 있는 걸걸?
거기 한번 타보고 싶다, 우리.
그러니까. 또 있어.
응. 얘는 뒤에도 있어. 얘는 짜증 안 내겠다, 그럼.
그러게.
Gentle expressions.
여기도 학교야?
그건가 봐.
멋지다.
오스틴의 중심에서 A&M을 외치다. 문 닫은 건가? 헐.
아, 다른 거야?
헐, 불만 켜는 거야, 뭐야?
어떡해, 속상해서. 학교로?
어.
불 켜져 있던.
불은 켜져 있어. 뭐야, 불만 켜놨어? 역시 구글맵이 정확했구만. 헐, 얘 블랜튼 미술관도 문 닫았어, 오늘.
아, 어쩔 수 없지. 경제학과도 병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에이, 경제?
얘네도 카드 찍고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아까 타겟 열었잖아.
아, 어, 열었겠지? 거기도.
타겟 한번 가볼까?
좋아.
타겟도 닫았어.
아, 안 돼. 근데 타겟 닫은 건 충격이다.
<laughs> 그냥 사람이 없어서 근데 예쁘다고 느끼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불이 켜져 있는데?
근데 여기 약간 전기를 낭비하는 것 같아, 그냥.
그러니까 도시가 좀,
아까 불도 다 켜져 있었는데 우리 그래서 뺑글뺑글 돌아왔는데.
그니까 어렵사리 왔는데.
낙지였음.
그니까 열어줘.
그러네. 뭉친다 근데.
그니까
뭐 귀엽게 생겼다. Main building and tower. 어? 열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아닌가?
와, 멋지다.
학교가 비어있어 이렇게. 학교 예쁘다.
그니까.
어? 여긴가 본데? 이 건물인가 본데?
아, 경제학과? 어, 조그맣다.
그런가? 아, 여기 똑같네. Use your UTID.
음,
아, 차로 갈까?
그래. 그럼 난 에너지 마저 왜?
응. 뜯어줄게.
뜯어주고 고마워. 고맙습니다. 네, 식량.
<laughs>
가방 가볍게 가져오기 천만다행이다.
그러게 열려있는 데가 아무것도 없네.
그니까. 아니면 저 사람을 따라갈까? 학생을 따라서. 다 공사하고 있어.
여기 있다, 동그라미.
오!
공원 좋다. 이런 데서 앉아서 그냥.
그니까.
친구들 있다, 친구들.
너무 귀엽다. 멋있다, 이거. 와.
좀 더 뒤로 가야겠다.
어디까지 뒤로 갈 셈이야?
와, 근데 여기 멋있다, 이거.
그니까.
멋있다, 근데.
그니까. 커피 하나 마셔.
Capitol Coffee. 문 닫았죠? 저런 데 문 안 여나?
병.
오, 9번가? 이렇게 6번가까지 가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오,
어, 여기 진짜 미국 같다, 병원.
미국 같아?
어, 프렌즈에서 이런 거 본 것 같아.
어, 여기도 있다. Award winning. 여기 가볼래? 어, 이거 되게 예쁘다, 근데. 문을 닫았어.
근데 불은 켜져 있다. 얘네 진짜 이상하다.
You're closed. 닫은 거야?
응.
어, 여기가 내가 뭘 찾은 데였나?
여기가 6번 거리인가 봐.
오,
오, 여기 내가 예전에 봤던,
비둘기가 있어, 얘.
아, 1886 여기 카페 예쁘대.
아, 진짜?
내 문을 다 여는지 모르겠다.
열어보자.
여기가 그 호텔에 딸린 카페네.
응. 어,
아, 여기가 그 카페.
여기 카페야?
약간 레스토랑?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쪽으로 가야겠다. 어, 저기 써있다. The new 6th Street, Old 6th Street. 오, 짱이다.
그치? 즐거웠다.
빙봉.
잘 있어라, 오스틴.
잘 있어라, 오스틴.